최근 역대급 혜택으로 가성비 폭발 중인 기가바이트의 최신형 노트북이죠. 기가바이트 지 파이브의 최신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에이, 기가바이트가 할인을 한다고? 뭐 별 볼일 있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땅을 치고 후회를 하실 겁니다. 지금 무려 이십육 퍼센트 세일을 하고 있거든요. 기가바이트 가성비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가는 백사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하지만 지금 쿠팡에서 와우회원 즉시 할인으로 삼십만 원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다가 아닙니다. 와우 전용 쿠폰 할인 십만 원까지 백사십구만 구천 원의 제품을 백구만 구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절호의 찬스. 남들 모르게 사십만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다니 이거 완전 꿀정보네요. 블랙 프라이데이보다 세일폭이 더 큰 역대급 기회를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세일 이벤트는 판매 상황에 따라 빠르게 종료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씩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망설이는 순간에 품절이 될 수도 있으니 먼저 영상 아래 댓글에 링크를 통해 재고 확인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살 때 고민되는 게 많으시죠? 후회 없는 선택을 하고 싶으시다면 반드시 확인해야 할 네 가지 기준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노트북은 이동성이 핵심입니다. 한번 충전으로 긴 시간 사용할 수 있는 저전력 설계는 필수지요. 여덟 시간 이상 사용 가능한 배터리를 가진 제품이 좋습니다. 배터리 타임이 짧으면 충전기를 들고 다녀야 하는데 충전기 무게도 만만치 않죠. 두 번째, 아무리 성능 좋은 노트북이라도 이 리터 생수병 정도의 무게라면 들고 다니시겠어요? 때로는 한 손으로 받치고 타이핑을 할 경우도 있는데 무거우면 불가능하겠지요. 가벼운 무게와 얇은 두께는 이동성과 작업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특히 일 점 오 킬로그램 이하의 제품이 장시간 휴대하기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세 번째, 기껏 밖으로 들고 나왔는데 느려 터져서 오래 기다려야 하면 의미가 없지요. 고사양 작업이나 멀티태스킹을 원활히 처리하기 위해 최신 프로세서와 충분한 메모리가 필요합니다. 최신 세대의 씨피유인지 꼭 확인하세요. 네 번째, 요즘 휴대폰을 보면 입이 떡 벌어지는 기술들이 많이 늘어났지요. 그런 기능이 노트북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단 에이아이 서포트 기능이 추가된 노트북들만 말이죠. 그래서 에이아이 서포트 기능을 제대로 지원해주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기가바이트 지 파이브가 어떤 제품인지 한번 알아보시죠. 첫 번째, 인텔 십삼 세대 코어 아이 세븐 프로세서 탑재. 이건 단순히 빠른 속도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서 멀티태스킹 능력이 탁월해서 복잡한 프로그램을 여러 개 동시에 실행해도 전혀 버벅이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작업 효율은 물론이고 게임할 때도 지연 없이 부드러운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최신 씨피유답게 전력 효율도 최적화되어 있어 성능과 배터리 사용시간 모두를 챙길 수 있답니다. 두 번째, 지포스 그래픽 카드. 최신 게임들을 최상의 화질로 즐기고 싶으신 분들, 영상 편집이나 쓰리디 모델링처럼 그래픽 리소스를 많이 요구하는 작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딱 맞는 옵션입니다. 특히 레이 트레이싱 지원으로 더욱 현실감 넘치는 그래픽을 체험할 수 있죠. 게임 작업, 스트리밍 어떤 환경에서도 높은 성능을 발휘합니다. 세 번째, 고주사율 디스플레이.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특히 빠른 화면 전환이 많은 에프피에스 게임이나 스포츠 게임에서는 높은 주사율이 승패를 가를 만큼 중요한 요소거든요. 게다가 화면이 부드럽게 움직이니까 작업할 때나 영상을 감상할 때도 눈의 피로도가 확 줄어듭니다. 네 번째, 차세대 윈드포스 쿨링 시스템. 차세대 윈드포스 쿨링 시스템은 기가바이트의 자랑인데요. 이 시스템 덕분에 장시간 사용해도 노트북이 뜨겁게 달아오르지 않아요. cooling fan, heat pipe, 통풍구 설계까지 모든 부분이 최적화되어 있어서 발열을 효과적으로 잡아주죠. 덕분에 안정적인 성능을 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초슬림 베젤 디자인으로 화면 몰입감이 뛰어나면서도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을 줍니다. 얇고 가벼운 디자인이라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요. 고성능 노트북이라고 해서 투박하고 무거운 이미지를 떠올리셨다면 이 제품은 그런 편견을 깨줄 거예요. 이 정도면 정말 가성비와 성능, 디자인까지 모두 갖춘 노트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최신 사양으로 업그레이드된 노트북을 찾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 여러분의 일상과 작업 그리고 즐거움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줄 거예요. 이 정도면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겠죠? 게다가 지금 역대급 할인 찬스까지, 이건 망설일 필요가 없죠. 지금 바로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할인 상황을 확인해보세요. 혹시나 할인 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요. 할인 폭이 변동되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양한 상품의 최저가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구독하신 분들을 위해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